t o u 스 안녕하세요 여러분. 틀리기 쉬운 대풍문법의 강사 오즈입니다 저희는 함께 볼 부분은요. 바로 전치사입니다. 저희 시간적 전치사, 장수 전치사 보도록 할 거고요. 그다음에 전치사와 동사 함께 사용되는 것, 그다음에 그외 여러 전치사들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강의 오늘의 도전 지문과 함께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도전 질문입니다이 안에는 언제나처럼 여러 오류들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제가 쭉 읽어 보는 동안 여러분들 따라 읽어 보시면서 어떤 부분이 틀렸는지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La Corée est un pays où les quatre saisons sont bien marquées. Ma saison préférée est l'automne. À l'automne, je voyage beaucoup pour se détendre. L'année dernière, je suis allé au Jeju par avion. Comme j'aime la nature, j'ai toujours rêvé vivre sur cette île. Là-bas, il y a aussi le mont Ella que je suis monté pendant trois heures. De plus, à la Corée, il y a beaucoup de plats pour découvrir. Par exemple, le kimchi est un mets traditionnel coréen. Les Coréens n'arrivent pas à prendre des repas sans jean kimchi. 네. 제가 이렇게 텍스트를 쭉 읽어보았는데요. 어떤 부분이 틀렸는지 혹시 눈치채셨을까요? 틀렸던 부분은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이고요. 대부분이 모두 전치사와 관련된 부분입니다. 자, 그럼 이 부분들 왜 틀렸는지? 문법 핵심 정리를 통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첫 번째로 볼 부분은 시간적 전치사입니다. 첫 번째로 저희가 시간, 월, 연도, 그리고 계절을 표현하기 위한 전치사들을 보도록 할 건데요. 모두 암기해야 하는 부분이에요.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간을 이야기하기 위해선 저희가 전치사 R을 씁니다. 그래서 주빠 가게 떠져가면 나는 14시에 떠난다 라는 뜻이 되죠. 무엇에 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전치사 아예요. 그 다음에 월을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전치사 두 가지를 쓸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엉을 쓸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오무와 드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한국어에서도 똑같이 저희가 9월에 혹은 9월달에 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죠. 프랑스에서도 마찬가지예요. 9월에 하는 거는 엉이 되겠고요. 9월 달에 하게 되면 오 모아 드가 됩니다. 그래서 je pars en 혹은 je pars au m 이두 가지는 아무렇게나 둘중 하나만 사용해서 쓰시면 돼요. 그리고 연도를 표현할 때에는요. 저희가 엉이라는 전치사를 또 사용을 하는데요. 그래서 je pars en 2020 하면 나는 2020년에 떠난다라는 말이 되죠. 그리고 계절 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계절을 이야기할 때도 두 가지 전치사를 사용을 합니다. 첫 번째는 오가 있고요, 두 번째는 엉이 있는데요. 자, 오는 봄, 봄이라는 계절 앞에만 사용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여름, 가을, 겨울 계절 앞에는 전치사 엉을 사용해요. 그래서 주빠오봄봄 그리고 Je pars en été, en 어떤, en y v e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오는 남성형, 그리고 엉은 여성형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서의 에 t é 어떤, 이 v 는 여성형 명사가 아니고, 남성형 명사라는 점도 기억을 해 주셔야겠습니다. 그럼 넘어가 볼까요? 이번에는 위에선 전치사를 사용했다면, 아래선 전치사를 사용하지 않는 경우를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요일과 날짜를 이야기할 때는 저희가 전치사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예문을 보도록 할게요. Je pars le mercredi. 나는 수요일에 떠난다. Je pars le 21 mai 2020. 나는 2020년 5월 21일에 떠난다. Je pars le mois prochain. 나는 다음 달에 떠난다. 자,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관사가 붙는 부분인데요. 자, 일단은 첫 번째. 요일을 이야기할 때 여기서는 관사가 붙지 않았죠. 하지만 관사가 붙어서 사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냐? 자, 여자 같은 경우는 없이 사용할 때는 그냥 이번 주라는 의미가 돼요. 서 이번 주 수요일. 근데 정관사를 붙여서 사용을 하게 되면 요일은 모두 남성형 명사니까 '르'가 붙겠죠. 그러면 르 메커디가 되면 나는 수요일마다 떠난다가 돼요. 그래서 정관사 르의 사용은 샤크 혹은 뚫레 요일 이렇게 되는 것과 같은 의미가 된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날짜 이야기할 때요 일을 이야기할 때는 항상 무엇이 붙어요? 여기서처럼 또 관사 르가 붙는다라는 것까지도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 볼까요? 이번에는 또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려 하시는 몇 가지 전치사를 보도록 할 건데요. 첫 번째로는 p e n d a n 해서 기간을 나타내는 전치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p e 하면 한국말로 그냥 동안이라고 해석을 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e l t r a v a l l p e d a n s 그녀는 세시간 동안 일을 했다라는 뜻이 되죠. 근데 똑같이 기간을 표현하는데 엉이라는 게 있네요. 정은 무엇이냐? 무언가를 하는데 걸린 시간을 강조할 때 쓰는 전치사예요. 그래서 기간, 동안이긴 하지만 정확하게는 한국말로 무엇 만에, 얼마 만에라고 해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Elle a terminé le travail en trois heures. 하면 그녀는 3시간 만에 일을 끝냈다라는 뜻이 됩니다. 아시겠죠? 그다음 부호가 있어요. 부호는 앞으로 동안이라고 써있죠. 이것은 무엇이냐? 예정된 기간을 이야기할 때 쓰는 것이다. 그렇게 되면 해석이 어떻게 될까요? Elle travaille pour trois heures. 그녀는 앞으로 3 시간 동안 일을 할 것이다라는 의미가 돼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a v 과앞 p 를 보도록 할까요? a v 과앞 p 는 전, 후에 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것을 무엇과 헷갈려 하시냐? 자, 이거는 devant 그리고 derrière. 앞에, 뒤에 라는 전치사와 헷갈려서 사용을 하시는데요. 자, 기억를잘 해주세요. a v 은 전에, 앞 p 는 후에입니다. 예문을 보도록 할게요. Il se lève avant 9h. 그는? 9시 전에 일어난다. 그리고, il se couche après 23h. 그는 23시 후에 잠자리에 든다. 라는 뜻이 돼요. 아시겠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엔 장소 전치사를 보도록 할게요. 자, 장소 전치사. 먼저, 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많이 쓰이는 전치사죠. 무엇에 라는 의미를 갖고 있고요. 자, 이것 같은 경우는 앞뒤에다가 장소명사를 관사와 함께 붙여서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요. 관사가 안 붙는 경우가 있어요. 언제일까요? 바로 도시명과 섬 이름이 올 때인데요. 예문을 보도록 할까요? 엘바 아파리 에아 마데가스카르. 그녀는 파리와 마데가스카르에 간다. 도시명이고 섬 이름이죠? 그래서 관사 없이 아만 붙었습니다. 넘어가서요. 이번엔 똑같이 에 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 엉이라는 전치사가 있어요. 이것은 또 언제 쓰느냐? 엉은 여성형 국가 명사 앞에 그리고 대륙명, 지역명 앞에다가 붙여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예문을 보면 엘바 온 유럽 아 프랑스. 그녀는 유럽에 프랑스에 간다라는 뜻이죠. 대륙명이고요. 그리고 여성형 국가명이에요. 자, 여성형 국가명 어떻게 구분하느냐? 명사가 주에 으로 끝나면 여성형 명사예요. 예외가 되는 경우가 몇 가지 있는데 그중 가장 대표적인 것은 멕시코입니다. 멕시코에서 으로 끝나지만 남성형 명사예요. 이것만 기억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슈어를 보도록 할게요. 자, 슈하면 무엇 위에 라고 알고 계시죠? 근데 그냥 에 라고 해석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예문을 볼까요? Elle est sur Paris 해석이 그녀는 파리에 있다라고 됩니다. 그러면 선생님 왜 elle est à Paris가 아니고 elle est sur Paris죠?라고 물어보실 거죠? 자 elle est à Paris라고 이야기를 하셔도 돼요. 근데 sur를 쓸 때는 어떤 경우이냐? 파리라는 지역을 포커스할 때예요. 그래서 장소를 한정짓는 느낌이 있구나라고 알아주시면 됩니다. 자그 다음에 능이 있죠? 이것은 그냥 그 의미 그대로 무엇 안에로 봐주세요. 그래서 elle est dans Paris 하면 그녀는 파리 안에 있다. 무엇 안에 있다로 바로 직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서 드을 보도록 할게요. 드는 무엇으로부터 해서 출신, 오리진을 나타내죠. 자, 이 드는 저희가 뒤에다가 장소명사 관사와 함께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관사 없이 사용하는 경우가 또 있어요. 언제냐? 바로 여성형 국가명사일 대 혹은 위에서 저희 이제 관사 없이 사용했던 경우들이 있죠. 언제였어요? 도시명, 섬이름, 대륙명, 그리고 지역명 이런 것들. 앞에서는 어, 이런 것들이 뒤에 붙게 되면은 드는 관사 없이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일 위엔드 그레 에듀 축결 그들은 한국과 포르투갈로부터 왔다라는 뜻인데 한국 여성형 국가 명사이기 때문에 관사 없이 드가 쓰였고요 먹주겔 남성형 국가 명사죠 그래서 관사가 붙어서 드와 르가 만나면 어떻게 돼요? 축약 관사 류가 되죠 그래서 류포축겔이 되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서요. 이번엔 전치사와 동사 사용되는 걸 한번 보도록 할 거예요. 자, 이거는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이해해야, 이해해야 하느냐? 사전을 찾을 때 어떤 습관을 가져야 하는지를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자, 전치사 사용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지는 동사들이 있어요. 그중에 저희가 대표적으로 serve라는 동사를 보도록 할 건데요. 이 serve는 어떻게? 쓰느냐 어떻게, 어떤 형태로 쓰느냐, 어떤 전치사와 쓰느냐에 따라서 의미가 확 달라집니다. 볼게요. servir, 어, f i n 동사, 원형, 붙이면, 무엇에 쓰이다라는 의미를 갖게 되고요. servir, quelque chose, 하면, 무엇을 내놓다. s, servir, 대명사로 쓰고, d 전치사 붙여서 quelque chose, 하면, 무엇을 사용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예문을 볼게요. Cette serviette sert à nettoyer la fenêtre. Servir a 동사 원형 쓰였죠. 뭐예요? 무엇이 쓰이다. 그래서 의미가. 이 수건은 창문을 닦는 데 쓰인다라는 뜻이 돼요. 밑에 문장. Le serveur sert le d e s s e <목소리> r t à t a b l e 여기서는 servir quelque chose에서 무엇을 대놓다죠. 해석하면. 종업원은 테이블에 디저트를 내놓는다 라는 의미가 되고요. 세 번째, 이스 세르드 손 t 디나 떡볶다를. 이스 세르비에 가고 두개그 쇼스 나와요. 그래서 무엇을 사용하다? 그러면 그는 그의 노트북을 사용한다 라는 뜻이 되죠. 어때요? 보시면 전치사 사용 그리고 형태에 따라서 완전 뜻이 달라져요. 그럼 우리가 어떤 습관을 길러야 하느냐? 사전에서 동사를 찾아볼 때 그냥 맨 위에 나오는 단어만 볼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내용을 다 보고 이 동사가 어떤 전치사와 쓰일 때 어떤 형태의 동사로 쓰일 때 의미가 변하는지를 꼭 체크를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을 꼭 기억해주시고요. 자, 몇 가지 제가 또 이제 리스트를 좀 가져와봤는데 동사 플러스 드가 꼭 사, 사용되어야 하는 동사들 그리고 동사 플러스 아가 꼭 되어야 하는 동사들은 몇 가지만 보도록 할게요. 자, r 레베드 하면 뒤에 명사 걸 수도 있고, 동사 걸 수도 있어요. 무엇을 꿈꾸다, 우블리드 무엇을 있다, 동 e a 드 무엇을 시도하다, 다음 동사 플러스 아오는 경우, 언비떼 아 무엇을 권하다. 여기서는 동사가 오고요. 아, 리게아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무엇에 도달하다 동사만 옵니다. 뻥쎄야. 여기서 같은 경우는 명사가 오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무엇을 생각하다 라고 쓰는데요. 보시면 이제 똑같이 전치사가 오는 것만 보는 게 아니고 뒤에 동사가 오는지 명사가 오는지도 확인을 해야 한다. 이것도 기억을 해야 되겠죠? 자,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이번에는 그 외에 여러분들이 또 많이 틀려 하시는 성과 아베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어떤 질문을 많이 하냐면 선생님, 아베그와 성 뒤에 관사를 언제 붙여야 돼요? 라고 물어보시거든요. 오늘 딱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썽 뒤에 추상적 명사, 구체적 명사가 오면 관사가 안 붙습니다. 여기서 추상적인 명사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눈에 보이지 않는 추상적 명사 뒤에 수식어가 붙으면 그때는 관사를 붙여요. 그래서 예문을 보면, je me sens cuillère et je me d é b r u i l l sans difficulté. 나는 먹는다. 무엇 없이, 숟가락 없이. 구체적인 명사이기 때문에 관사가 안 붙었고요. Et je me débrouille, se débrouille. 하면은 스스로 해결을 하다요. 요령껏 해결하다. s 디피 e difficult, 어려움 없이. 어려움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죠. 추상적인 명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관사가 안 붙었어요. 밑에 문장, i s discussed sans le préjugé racial. 그들은 대화를 하는데요. l 를무엇 없이 배 r 제가 씨알 배주제하면 편견이죠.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추상적인 명사이고요. 씨알 인종적인 이러는 형용사가 붙었죠. 수식어가 붙었으니까 관사가 붙는다. 이해가죠? 넘어서 넘어가서 아베크를 보도록 할게요. 마찬가지로 아베크 쥬에 추상적인 명사가 오게 되면 이때는 관사가 안 붙습니다. 근데 만약에 구체적인 명사의 경우 그리고 이 위에 이 추상적인 명사 뒤에 무엇이 붙을 때 수식어가 붙을 때에는 관사가 붙어야 해요. 그래서 j l e n v i 나는 그들을 기쁜 마음으로 초대한다. 기쁜 마음과 함께 초대한다라는 뜻이죠? p l a s u r 추상적인 명사예요. 눈에 안 보이죠? 그래서 관사 생략되었고요. Ils s o n t n u s voir avec un c a d e a 그들은 선물과 함께 나를 보러 왔다. 근데 선물은 눈에 보이는 거예요. 구체적인 것이죠. 그래서 관사가 들어갔네요. Il vient avec l'espoir de réussir. 그들은 온다. 무엇과 함께? 성공에 대한 기대와 함께. 성공이라는 무슨 동사? 추상적인 아, 명사죠. 추상적인 명사가 왔고요. 그 다음에 수식어. 무엇에 대한 성공에 대한 이라는 말이 붙었죠. 그래서 여기서도 관사가 들어갔습니다. 알겠죠? 넘어가보도록 할까요? 이번엔 그외또 여러분들이 헷갈려하실 법한 전치사들을 준비해봤는데, 주제료를 표현할 때, 저희가 전치사 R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je mange un 빵, A 아, 붙이고, 여기선 관사가 붙죠? 그래서, 쇼콜라 남성형 명사니까, ᄅ 붙으면, R 르 축약 명사 돼서, 추격 아, 관사 돼서, O가 들어가요. 그럼 나는 초콜릿이 들어간 빵을 먹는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 다음 내용물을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것도 여러분들이 많이 깔려시는데요. 여러분, 어, 여러분들이 어떤 질문을 하냐면, 선생님, 언제는 아가 들어오고, 언제는 드가 들어가요. 똑같은 찻잔이라는 단어인데. 자, 설명드릴게요. 아가 붙으면요. 찻잔에 차가 안 들은 상태예요. 그냥 용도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하실때 w i n t e 나는 찻잔을 샀다. 근데 이 안에는 차가 들어 있지 않은 상태예요. 밑에 들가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내용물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일사 w i n t e 때 그는 찻찻잔인데 차가 들어 있는 잔을 내놓는다라는 의미가 돼요. 알겠죠? 그래서 내용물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전체사 r를 쓰고 들을 쓴다라고 구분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넘어가서 이번에 소재를 볼 거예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선생님 똑같은 소재인데 언제나 엉을 쓰고 언제는 들을 써요. 대답은 그냥 일반적으로 소재를 이야기할 땐 항상 엉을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관사 관사 없죠? 그렇죠? 관사는 안 붙고요. 그러면 가죽으로 된 자켓을 나는 샀다라는 뜻이 돼요. 근데 이 소재를 이야기할 때 저희가 비유적인 표현을 한다. 그때는 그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모랄 다시 라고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다시. 아시는 강철이죠. 모갈은 정신이에요. 그는 강철로 된 정신을 가지고 있다. 무슨 의미예요? 강인한 정신을 가지고 있다. 비유적인 표현이죠. 그래서 드가 쓰인 겁니다. 아시겠죠? 탈것 한번 보도록 할게요. 탈것을 이야기할 땐 저희가 전치사 엉 혹은 아을쓸 수가 있는데요. 엉은 폐쇄된 탈 것. 예를 들면 문이 달린 것 무엇이죠? 뭐 택시, <laughs> 택시, 버스, 뭐 비행기 이런 것들이 있고요. 아 같은 경우는 오픈된 것. 예를 들면 걷는 것, 뭐 말을 탄다거나 자전거를 탄다거나 다 오픈되어 있죠. 문이 없어요. 그 경우에 아를 씁니다. 그리고 관사는 안 붙죠. 그래서 유즈무플레스 언나비용 에언 나는 비행기로 그리고 자동차로 이동한다. Je me déplace à pied et à b i c y c l e t 나는 걸어서 그리고 자전거로 이동한다 라는 뜻이 돼요. 여기까지 괜찮은가요? 자, 그러면 저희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첨삭을 본격적으로 해보도록 할 건데요. 첫 번째 문장. 가을에 나는 휴식하기 위해 여행을 많이 한다. 자, 가을에라는 표현이 나와요. 그리고, 아하고, 엘, 어퍼스로피가 쓰였는데요. 저희 계절 앞에는 무엇을 쓴다고 했었어요? 오 혹은, 엉을 쓴다고 했는데, 오는 봄 앞에만 쓴다고 했고요. 나머지 세 가지 계절에는 엉을 붙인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어느 똥으로 바꿔줄게요. 그리고, 북스, 데 똥이 나오는데요. 자, 여기서 같은 경우는 전치사가 나오죠? 이거는 따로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치사 뒤에는 항상 동사 원형이 와요. 그러면 쓰 냈던 르가 되겠죠. 그렇죠? 근데 여기서 또 주의하실 게 무엇이냐. 동사 원형이 쓰이더라도 이 대명사는 주어의 성수일치가 되어야 합니다. 그 내가 쉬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쓰가 무로 바뀌어야 한다. 라는 것까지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어느 돈 주부의 주부급부 무대던 르가 돼요. 이해 가셨죠? 자, 그 다음. l'année dernière, je suis allée au Jésus-Parc. À Vio. 작년에, 나는 비행기로 제주도에 갔다. 자, 작년에, 날짜죠, 이거. 그러면 저희 뭐 붙인다고 했어요? 아무것도 안 붙인다고 했어요. 그래서 전치사 생략하고, l'année dernière, 짠, 그쵸, l'année dernière, 주스젤에 자, 제주도는 뭐예요? 섬 이름이죠. 섬 이름 앞에 뭐 붙인다고 했나요? 아무것도 안 붙이고 무관사 명사로 아만 붙인다고 했어요. 그래서 오 없애고 아 붙일게요. 그러면 아제주. 그리고 탈 것이 나오는데요. 빡하면 무엇을 통해라는 뜻이에요. 뭐 예를 들면 빡가 쓰일 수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나는 비행기를 통해서 우편을 보낼 것이다. 이경우는 bah가 되죠. 근데 여기서는 비행기를 통해서 제주에 간다 라고 이야기를 보통 안 해요. 저희가 비행기로 제주도에 갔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제주, 여기서는 뭘써야 아비용 하면 다친 달 것이죠. 그쵸? 해세된 달 것이기 때문에, 엉을 씁니다. 그러면, 어나비용 그래서, l'année dernière, je suis é é e 아, 제주, 어나비용 이렇게 돼요. 넘어가서요. j e toujours rêvé de v o u e 나는 항상 그 섬에서 살기를 꿈꾸었다. 자 여기서는 꿈꾸다라는 동사가 나와요. 아까 봤는데 꿈꾸다라는 동사는 항상 어떤 전치사와 사용을 해야 한다고 했죠? 뭐예요? 드죠. 그러면 여기에 사이에 무엇이 들어간다? 드가 들어간다. 드그 동사 원형이 와야 합니다. 그러면 j e toujours r ê v de vivre sur cette île. 아시겠죠? Je suis monté pendant trois heures. 나는 세 시간 만에 올라갔다. 자, 위에 문장을 그대로 해석하면 어떻게 돼요? 나는 세 시간 동안 올라갔다 요 근데 여기서는 세 시간이 걸려서 올라갔다라고 시간을 강조하는 만에가 나왔죠? 이때 무엇을 쓴다? ᄂ을 쓴다. 그러면, je suis monté en trois heures. a l c o r l e il y a beaucoup de plats pour découvrir. 한국에는 알아야 할, 발굴할 요리들이 많이 있다. 자, 일단 한국에는 하는데 알라가 쓰였네요. 제가 어떻게 고쳐야 되죠? 한국으로 끝나는 여성형 국가 명사이니까 앞에 '엉'이 붙어야 한다는 라 규칙이죠. 있 그래서 '엉 꾸레' il y a beaucoup de plats. 자, 그리고 '부' 그거는 무엇하기 위한이죠. 그렇죠? 네, 이것은 따로 외워 주시면 되는데요. 명사 그리고 전치사 아 붙고 동사 원형이 되면요. 무엇 할 명사가 돼요. 그래서 예를 들면 제가 숙제를 주면서 네드 부왁 아페 하면 무슨 뜻이 돼요? 세 하다 해서 해야 할드 부왁 숙제죠? 숙제가 돼요. 여긴 뜻이 어떻게 되는 거죠? 발견해야 할 발굴할 음식이 있다라는 뜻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아로 고쳐주면 되는 겁니다. 읽어보면, En c o r e il y a beaucoup d 넘어가세요. Les Coréens n a i e n 한국인들은 김치 없이 식사를 하지 못한다. 자, 일단 동사를 볼게요. 아리베 하면은 그냥 이렇게 쓰게 되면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아리베는요 무엇하지 못한다라는 의미로 쓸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정확하게는 아리베 도달하다라는 뜻이거든요 무엇하는데 도달하다 해내다 이때는 아리베 다음에 아가 붙고 동사 원형이 와요 아시겠죠? 그래서 나리브바 뒤로 붙여서 아폰ンド레리바자그 다음에 사전 김치가 나오는데요. 김치 하게 되면은 어떤 명사인가요? 구체적인 명사인가요? 추상적인 명사인가요? 구체적인 명사죠? 자, 선 다음에 구체적인 명사가 오게 되면은 관사는 생략한다. 그래서 썽 김치. Je o f f souvent p e kimchi à mes amis. 어, 프랑스에 하면은 나는 나의 프랑스 친구들에게 김치가 담긴 한 통을 종종 선물한다. 자, 여기서는 그냥 어보아 김치가 용도를 뜻하는 거죠. 김치가 안 들어있는 그냥 통이요. 에 근데 여기서는 김치가 담긴 통이니까 아가 아니고 무엇이 붙는다? 드가 붙는다. 그러면 어보드 김치가 되죠. 쭉 한번 읽어볼까요? 아까 위에 문장 안 읽었죠? Les Coréens n'arrivent pas à prendre des repas sans 김치. m c h i J'offre souvent un bord k i m à mes amis français. 어디에 가셨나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틀렸던 문장을 어떻게 고쳐보았냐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고쳐보았습니다. 이 틀렸던 부분들 왜 틀렸는지, 그리고 왜 이렇게 고쳐졌는지 이해가 가셨을까요? 그러면 제가 한번 마지막으로 쭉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 Corée est un pays où les quatre saisons sont bien marquées. Ma saison préférée est l'automne. En automne, je voyage beaucoup pour me détendre. l'année dernière je suis allé à jeju en avion. comme j'aime la nature, j'ai toujours rêvé de vivre sur cette île. là-bas il y a aussi le mont Halla que je suis monté en trois heures. de plus, en corée, il y a beaucoup de plats à découvrir. par exemple, le kimchi est un mets traditionnel coréen. Les Coréens n'arrivent pas à prendre des repas sans kimchi. Il est assez piquant, mais pas mal d'étrangers l'aiment. Donc, j'offre souvent un pot de kimchi à mes amis français. 네. 여기까지 모두 이가 가셨을까요? 좋아요. 그러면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로 함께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Au revoir!